여기에 나오는 999, 잘 보이세요? 999 이 숫자가 의미하는 게 99.9%의 함량을 가지고 있는 금이다라는 보증을 해서 여기에서 hallmark를 이렇게 딱 찍어주는 거예요. 근데 저는 궁금증이 생겼습니다. 비파괴 검사계라고 하죠. 이거를 직접 찍어봤을 때에 이마만큼의 순도가 나오는지 저는 제 눈으로 한번 확인을 직접 해봐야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. 39이라고 해서 99.9%가 다 들어있는 건 아니었습니다. 기사를 제가 그래서 좀 찾아봤어요. 뉴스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순도가 나오지 않는 금이 있습니다. 992, 991 뭐 제각각이에요. Hallmark는 일단 999, 39이 맞았습니다. 99.909. 자, 그리고 3대 마크 중에 하나인 태극마크. 자, 태극마크는 99.556, 99.556이 나왔어요. 999, 995, 99.5, 99.9, 0.4%의 갭이 있습니다.